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김용갑입니다. 저는 오늘 서울시 종로구 청와대로 일 번지에 위치한 청와대에 나와 있습니다. 이 어바웃 뉴욕에 이어서 어바웃 서울 첫 번째 영상으로 지금 뒤로 보이는 저 청와대를 찍기 위해서 나와 있는데요. 대한민국 대통령의 상징 청와대는 언제부터 이곳에 위치를 하게 됐고 왜 이곳에 자리를 잡게 되었을까요? 청와대에 숨겨진 역사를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와대 터는 매우 의미 있는 역사를 지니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청와대 터가 역사에서 처음 등장한 시기는 고려 숙종 때인데요. 지금의 이 청와대 주변으로 추정되는 곳에 이궁을 설치를 했습니다. 당시에 떨어질 이, 궁궐 궁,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고려시대에는 이 왕들의 별장으로 쓰였던 곳입니다. 그러다 조선이 건국이 되고 도읍이 이전이 될 때 이 과정에서 이 역사에서 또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신하들이 이 궁은 좁으니 이 궁보다 더 남쪽에 새 궁궐을 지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경복궁이 지어집니다. 그래서 조선시대 왕들은 경복궁에 살면서 지금의 청와대 자리를 경복궁의 후원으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는 이제 회맹의식이 또 진행되는 곳이기도 했는데요. 쉽게 말해서 왕과 신하들이 모여서 충성 맹세를 하는 공간이었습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그러니까 이러고 있다가 뭐 일본에게 당한다 이렇게 해서 임진왜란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경복궁이 당시 폐허가 되고 한참 지나서 이제 고종 때 중건이 되는데요. 이때 지금의 이 청와대 자리에 다양한 건물들이 좀 세워지게 됩니다. 과거 시험장 역할을 하던 육문당, 그리고 군사훈련을 하던 육무당이 들어섰습니다. 청와대 자리는 나라를 이끌어갈 인재를 뽑고 키우는 공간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당시에 이 일대가 경무대라고 불렸습니다. 일제강점기에 들어서서는 여기에 이제 조선 총독의 관사를 지었습니다. 그래서 광복 이후에는 미군정 사령관의 관저로 또 사용이 되게 됩니다. 그러다 이승만 대통령이 이곳을 이제 집무실과 관저로 사용을 하게 되고요. 처음에는 과거의 지명이었던 경무대를 따와서 청와대를 경무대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다 이제 천구백육십 년에 윤보선 대통령이 취임한 이후에 이름을 바꾸자라고 하는 논의가 나오게 되는데요. 당시에 두 가지 이름을 가지고 좀 고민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이 화령대와 청와대입니다. 그래서 이 화령이라고 하는 이름은 태조가 조선의 이름을 지을 때 고민했던 이름이기도 합니다. 후보였던 조선과 화령 중에 결국 이 조선이 되었습니다. 이때 화령은 근데 이제 지명 이름인데요. 함경남도 영흥의 옛 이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태조 이성계가 태어난 곳이기도 합니다. 결국 이 화령대 대신 우리의 전통이 담긴 청기와를 지닌 집이라는 의미로 청와대라는 이름을 짓게 됩니다. 이 청와대로 이름을 바꾼 시기를 두고는 이제 말이 좀 많은데요. 정확히는 천구백육십 년에 논의를 해서 천구백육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명칭을 바꿔서 지금까지 청와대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 중간에 이름을 바꾸는 논의가 한 번 더 있었다고는 하는데요. 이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청와대 대신 황으로 바꿔서 황와대라고 고치자는 논의가 있었습니다. 이 황제가 살던 황궁이 황기와를 쓰기 때문에 이름을 바꾸자는 의견이 있었는데 이 박정희 대통령이 이를 일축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권력자에게 아부를 하기 위한 이름의 이 유혹에서 청와대가 살아남았습니다. 그래서 고려시대에는 별장으로, 조선시대에는 인재 등용과 양성의 공간으로, 그리고 일제시대에는 이 총독의 관저로, 그 이후에는 대통령의 집무실로 자리를 잡아왔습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이 머물던 청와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시죠.
이렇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윤보선 대통령 시기에 이 청와대라고 하는 이름이 지어졌는데요. 당시에는 지금의 청와대 본관이 이 지어지기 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조선총독 관저 건물을 사용하던 시기였는데, 지금의 청와대 본관은 그러니까 노태우 대통령 시절인 천구백구십일 년에 새로 지어졌습니다. 그래서 잠시 뒤에 말씀드릴 이 영빈관이 경제 성장에 따른 국격을 보여주는 건물이라면, 이 본관 건축은 이 대한민국을 바꿔놓은 이 팔팔 올림픽을 계기로 높아진 이 국격을 반영한 결과다, 이런 평가도 있습니다. 청와대 본관에 들어가는 길에는 이 또 물에 담겨 있는 드무라고 하는 독이 있는데요. 이게 전설에 따르면 이 불의 신이 이제 왔다가 물에 비친 자기 모습을 보고 놀라서 달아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이 안 나게 해준다고 하는 물이 이렇게 담겨 있는 그런 통입니다. 그래서 이 본관에는 이제 이 층에 본채가 있고 좌우로 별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청와대 서쪽에 위치한 별채 이 세종실에는 역대 대통령들의 초상화가 이제 전시가 되어 있고요. 세종실이라는 이름에 맞게 훈민정음 판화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청와대 동쪽에 위치한 별채에는 충무실이 있는데요. 이 충무라고 하는 것은 국가의 어떤 큰 공을 세운 어떤 군인에게 내려졌던 시호인데, 대표적으로 아시겠지만 이 충무공이라고 하면 이순신 장군을 떠올리게 됩니다. 어, 이곳에서는 장군들의 임명식 등에 이제 활용되는 공간이고요. 그리고 본채 일 층에는 이 무궁화실이 있는데, 또 이곳에는 영부인들의 집무실과 어, 접견실이 있고 역대 영부인들의 사진이 걸려 있다고 합니다. 어, 뭐 이승만 대통령의 영부인인 오스트리아 출신의 이 프란체스카 도너 여사도 좀 걸려 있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직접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실내로 들어오게 되면은 들어오자마자 본관 본체에 어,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요. 그리고 오른편으로 저쪽으로는 이제 충무실이 있고, 그 다음에 좌측으로는 이제 세종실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옛날에 그 문재인 대통령이 임명장 수여할 때 여기서 하는 것. 어, 본관의 본채 이 층에 올라왔는데요. 이 층에 올라오면 대통령이 업무를 수행하던 집무실이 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안에서 한번 좀 봐볼까요?
어, 예, 청와대 본관을 보고 저희가 영빈관으로 이동을 해왔는데요. 사실 이렇게 현재 청와대가 개방되어 있잖아요. 그런데 처음으로 청와대가 좀 개방된 거는 아닙니다. 어, 이승만 대통령 시절에도 일부 공개가 있었고, 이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도 사실 일부 공개가 됐었는데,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이십일일에 사건이 터집니다. 북한의 특수부대원 서른한 명이 청와대 기습을 시도를 하는데요. 이게 소위 이제 김신조 사건이라고 불리는 사건인데, 이 사건으로 청와대는 물론이고 그 인근까지 이제 접근이 통제되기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뒤로 천구백팔십칠 년에 이제 민주화가 되면서 제한적으로 개방이 되기도 해왔습니다. 그래서 청와대 정문을 들어서면 가장 먼저 사실 만날 수 있는 건물이 바로 이 청와대 입구 정문의 왼편에 위치하고 있는 영빈관입니다. 영빈관은 외국의 국빈들이 방문을 했을 때 연회가 개최되는 곳인데요. 천구백칠십팔 년 일월에 착공을 해서 십이월에 준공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의 시대적인 상황을 생각을 해보면 경제 상황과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이 박정희 대통령 시절에 항상 외치던 구호가 일 인당 국민소득 천 달러, 수출 백억 불 달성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칠십칠 년 십이월 신문을 보면 수출 백억 불 달성이라고 하는 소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다음 해인 천구백칠십팔 년에 착공이 시작된 이 영빈관은 높아진 이 국격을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목표를 달성을 했기 때문에 외국에서 누군가 방문을 했을 때 대한민국의 국격을 보여줄 그런 화려한 공간을 만든 겁니다. 이 청와대에는 역대 대통령들의 또 기념식수들이 있는데요. 이 박정희 대통령의 기념식수가 확실한 나무가 하나 있는데 바로 그 나무가 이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이 영빈관 준공을 기념하기 위해서 심었다고 하는데요. 이 각 대통령들의 기념식수를 보면 대통령들의 어떤 관심사나 그때 당시의 어떤 상황을 알 수가 있는데, 박정희 대통령의 관심사는 경제 성장이었고 목표 달성에 꽤 큰 의미를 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목적에 맞게 영빈관은 저기 전면에 보시면 저기 사용된 저 기둥부터가 굉장히 웅장한데요. 저 기둥의 높이가 무려 십삼 미터, 둘레가 이게 한 삼 미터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전면에 있는 저 네 개의 기둥, 굉장히 앞에 보이는 큰 기둥이 있는데요. 저 네 개의 기둥은 하나의 돌이라고 해요. 저게 이음새를 통해서 어떤 여러 가지 돌을 붙여서 만든 큰 돌이 아니라 하나의 돌로 만든 굉장히 웅장한 기둥입니다. 그래서 들어가서 보시면 일 층에 있는 홀에는 이 외국 국빈을 접견하는 곳이 있고, 이 층에는 만찬을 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부에는 뭐 무궁화라든가 태극 문양 같은 어떤 한국적인 또 장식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이 박정희 대통령의 기념식수인 이 가이즈카약 나무가 있는데요. 원래 영빈관 기둥 옆에 있었다고 하는데 영빈관 확장 과정에서 좀 옮겨졌다고 합니다. 영빈관에는 그리고 또 이 김대중 대통령의 기념식수도 있는데요. 김대중 대통령의 기념식수는 이천 년 유월 이 평양에서 열린 남북 정상회담을 기념하기 위해서 무궁화를 심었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이 나 있는 곳이 이 왜 소위 어도라고 하는 약간 이 옆에 길보다는 조금 올라와 있는 이 길인데요. 사실 영빈관에 어도가 있을 이유는 없기는 한데, 어, 어도를 약간 모티브로 삼아서 좀 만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살짝 올라와 있죠. 왕들이 다니는 길입니다. 근데 이 돌이 얼마나 크길래 이거 이게 십몇 미터짜리 이거 돌을 어떻게 한 번에 좀 만들었지?
여기 보시면 이게 이제 김대중 대통령 그리고 이희호 여사 기념식수 이렇게 있는데요. 어, 이천 년 유월 십삼일에 있었던 이 남북 정상회담, 첫 정상회담을 기념해서 심은 이 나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영빈관 준공 기념으로 한겨울에 심은 나무지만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심은 향나무입니다. 유일하게 하나 있는 대통령의 기념식수인데 사람들이 전혀 알아볼 수 없는 위치에 이렇게 조그맣게 <laughs> 표시가 되어 있네요. 이제 녹지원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가는 길이 너무 예쁩니다. 우리나라 도심에 이렇게 예쁜 산책로가 있는 게 놀라울 정도로 굉장히 예쁜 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흡사 뉴욕에 있던 센트럴파크. 그래서 우리는 녹지원을 통해서 상춘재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제 상춘재로 이동하는 과정에서 잠깐 녹지원에 들릴 건데요. 녹지원 가는 길이 너무 예뻐서 잠깐 여기 앉았는데, 이 청와대 경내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이 이제 녹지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야외 행사할 때 이제 좀 주로 사용되는 곳인데, 뭐 어린이날 같을 때 티비 행사를 보면 이제 여기서 녹지원에서 하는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녹지원이 굉장히 재밌는 일화가 좀 담겨 있는 곳이기도 한데요. 김영삼 대통령이 달리기를 사랑했던 곳으로 유명합니다. 청와대에 달리기 코스가 없어서 원래 이전 대통령들이 이제 여기서 녹지원에서 골프 연습장으로 쓰던 곳이었는데, 이 녹지원을 조깅 코스로 당시에 바꿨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명한 일화가 뭐냐면 천구백구십삼 년에 이 클린턴 미국 대통령이 방한을 합니다. 그런데 김영삼 대통령과 함께 이 녹지원에서 이제 조깅을 했다고 하는데요. 당시에 두 대통령이 이 트랙을 열두 바퀴나 돌 정도로 굉장히 승부욕을 보였다고 또 알려져 있습니다. 이 어떤 대통령은 골프 회동을 하기도 하고 어떤 대통령은 이렇게 조깅으로 기선제압을 시도하기도 했는데 그 역사의 현장입니다. 이 녹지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게 조깅하는 거죠. 청와대 안에 이렇게 예쁜 공원이 잘 만들어져 있는지 몰랐어요. 너무 예쁘네요, 진짜. 상춘재는 이승만 대통령 시절에 이름이 지어진 곳인데요. 이 상춘재, 그러니까 항상 봄이 머무는 집, 집이다, 뭐 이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전통 한옥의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그러니까 영빈관이 우리의 높아진 어떤 국격을 보여주는 화려함의 공간이라고 하면, 상춘재는 각국의 정상들에게 이 대한민국의 전통을 보여주는 그러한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백 년이 넘은 이 금강 소나무로 지어져 있고 고풍스러운 멋을 좀 느낄 수가 있는 공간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대통령의 상징 청와대를 함께 만나봤습니다. 앞으로 다양한 콘텐츠를 통해서 여러분들을 찾아뵐 생각인데요. 댓글로 아이디어 주시면 참고해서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